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사슴나인입니다. 자, 부계정 가볍게 부계정 페스티켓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계정이랑 안 겹치는 쪽으로 해서 본계정이 이번에 추석에 유닛들을 좀 먹었죠. 원래라면은 일단 본계정이 쿨롱이 없었는데 쿨롱이 생겨서 황피페는 거의 패러데이는 없는데 다른 부계정이 패러데이를 가지고 있어요. 다른 부계정. 녹속성 같은 경우는 갈루아 네이피어만 나오면 되고, 청피페는 원래 파스칼을 노렸었는데 본계정이 파스칼을 추석에 먹었기 때문에 적피페 일단 볼타를 뽑을까? 일단은 왠지 느낌이 녹피페를 해서 갈루아, 자, 갈루아 네이피어 먹겠습니다. 자, 갈루아 네이피어 가겠습니다. 나왔다. 갈루아 나왔다. 오, 야, 뭐야, 씨. 니가 나와! 네이피어! 다같이! 네이피어! 다같이! 1, 2, 3, 다같이! 네이피어! 후! 야, 네이피어가 나왔기 때문에 바로 네이피어 성능 테스트 가겠습니다. 녹진이와 네이피어. 아, 맞다, 맞다. 다시 할게요. 야, 네이피어가 나오네. 본계정, 이제 녹속, 제 본계정 여기 있네. 제 본계정 헬퍼 공명이를 데리고 가겠습니다. 야, 본계정 이제 녹속만 뽑아야겠다. 피페. 이야, 이게 진짜 나와, 네이피어가. 이야. 뭐 부계라 그냥 기쁘지가 않네. 부계정이라 기쁘지가 않네. 야, 본계였으면 소리 질렀는데 부계정이라 그냥 와, 신난다, 그냥 이런 느낌이네요. 와, 좋네 이러고 이런 느낌이네요. 아, 본계정 네이피어도 뽑아야 되는데 진짜 다른 건 몰라도. 자, 이제 네이피어 엄청난 성능을, 와, 10패널 봐. 와, 10패널 씨. 와, 10패널.
와, 진짜 이거 드럼들 미쳤다. 와, 야, 배붕인데 이거 거의? 미친 거 아니야? 와. 근데 역시 아쉬운 게 정도전이 더 세다는 거. 정도전 넣으면 되잖아. 헬퍼래. 선두가 도전이면은 말이 좀 달라졌겠는데요. 일단은 녹화 종료할게요. 부계정 뜬금포 네이피어 득. 뭔가 본계정에 희망을 알리는 걸까요? 아니면은 무언가를 암시하는 걸까요? 왜 네이피어가 부계정에 바로 떴을까요? 이상 녹화 종료합니다.